저 우두머리를 처치하면 나머지는 알아서 도망갈 거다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저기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같이.
역총 발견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 쓸어버리고 훨씬 발견.
총괄.
역총이다. 행운의 여신 미소를 짓.
저쪽이다.
도와줄 사람.
저기다.
재장전 중. 재장전 중. 역총 발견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총 발견. 공격파 공격. 지역시야 확보. 내 것을 되찾고 말리라.
Heavy machine gun.
공수 교대.
충전이 필요해.
아직 준비 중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공간이동.
잠깐 음악 처리 중. 좋아, 대파는 준비됐어.
돈이 필요해.
시작하자.
재장전 중. C 지점 적 다수 발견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총 발견. C 스파이크. 다 쓸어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화나게 하다. 여기 총 발견.
여기 총 발견.
재장전 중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쪽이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늦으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더 잘 숨었어야지.
내가 처리하지. 처치. 지나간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한 놈도 남기지 않고.
매치 포인트.
막 먹였어. 쓸어버리자고.
이쪽으로. 저쪽이다.
공간이동. 충격 화살.
사냥 시작이다.
재장전 중. 가짜 순간이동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여기야.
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수비팀 승리.